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결정을 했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고 또 많은 차량들을 견적을 냈는데요. 드디어 이제 결정을 했고, 제가 이제 3,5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SUV는 무엇인가 라고 이제 동영상을 총 4편을 올렸고, 그래서 쏘렌토, 싼타페, 투싼, 스포티지의 견적을 실제로 받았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쏘렌토입니다. 네, 물론 쏘렌토의 큰 문제점이 하나 있죠. 에바가루. 그래서 그 문제점들을 댓글로도 많이 지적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쏘렌토의 가격적인 매력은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량하고 비교를 해봐도, 그러니까 에바가루 문제를 제외하고는 정말 좀 앞서는 경쟁력이 앞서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왜 현대 기아만 이제 견적을 내냐, 다른 국내 브랜드 차량은 왜 비교 견적을 안 내느냐고 이제 말씀하셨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구매 대행을 하는 거죠. 제 친구 차량을 제가 대신 3,500만 원 금액대 이제 대신 이제 구매를 해 주는 건데, 이 친구가 이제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많이 타는데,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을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필요하고, 그래서 솔직히 반자율 주행 기능은 많은 분들이 인정 안 하실지도 모르겠지만은, 이건 뭐 저희 주관적인 생각입니다만, 현대기아가 여타 르노라든가 쌍용, 쉐보레보다는 한 수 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 차량들은 과감하게 제가 제껴버렸고, 현대기아 이 4개의 차종을 비교 견적을 냈고, 결론은 쏘렌토로 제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계약을 했고, 계약금도 들어갔고, 그래서 한 2주 정도 지나면 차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 차량이 나오면 이제 제가 실시간 리뷰를 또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견적서하고 오늘 제가 이제 계약을 하고 같이 가서 계약을 했죠. 계약을 하고 계약을 한 차량이 어떤 트림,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요것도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리점에 방문해서 계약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트림을 계약을 했고요. 그래서 3,269만 원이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3,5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SUV는 무엇인가라고 해서 쏘렌토 편을 올린 게 있기 때문에 뭐 자세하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전 같은 경우에는 전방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동승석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가 있고요. 외관은 full LED 헤드램프, LED fog lamp, 그리고 19인치 타이어하고 크롬 sputtering alloy whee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장 같은 경우에는 블랙 그리고 브라운, 요 칼라 중에 요 두 가지 칼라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라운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시트는 동승석 파워 시트가 또 들어가 있고, 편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smart power tailgate, 전동식 트렁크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auto hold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동승석 walk-in device가 들어가 있어서 동승석의 시트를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기를 좋게 해주는 cluster ionizer, 그리고 수동 선커튼이 2열 윈도우에 들어가 있고요. 햇빛을 자외선을 차단해 주죠. 그리고 이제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이지 액세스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또 후진 연동 자동하향 아웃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선택 옵션은 총 4가지를 넣었습니다. 그 전에 일단은 이제 Snow White Pearl. 제가 봤을 때는 쏘렌토는 하얀색, 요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색상을 추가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었습니다. 요게 113만 원이고요. LED room lamp가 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드라이브 와이즈, 또 하이테크 8인치 UVO 내비게이션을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총 4가지 옵션을 집어넣는데, 요것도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설명할 게 없고요. 이 드라이브 와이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반자율 주행은 들어가 있어도 또 추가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정차 후 재출발도 지원해 주고요. 후석 승객 알림, 그리고 8인치짜리 UVO 내비게이션 선택을 하면은 안전 구간에 자동 감속을 해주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고 고속도로를 많이 타기 때문에 이 드라이브 와이즈는 꼭 집어넣어야 되고, 그리고 하이테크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하고 supervision cluster, 7인치짜리 계기판, 그리고 우적 감지 와이퍼가 들어가 있고요. 8인치짜리 UVO 내비게이션을 또 선택했기 때문에 당연히 8인치짜리 UVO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후방 모니터, 또 shark fin 안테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 옵션까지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쏘렌토 하면은 마스터 트림을 가장 가성비가 좋게 생각을 하는데, 이 마스터 트림을 선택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이제 HUD를 넣을 수 없기 때문이었죠. 뭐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장거리 운전, 고속도로 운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HUD가 꼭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또 본인도 HUD를 원하고, 그리고 이제 마스터에서는 그거 외에 이제 메모리 시트를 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선택 옵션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마스터 트림을 선택을 안 했죠. 제가 봤을 때는 이 HUD하고 메모리 시트만 요거 없어도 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마스터 트림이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다 이제 마스터 트림 같은 경우 요게 이제 이렇게 이제 선택 옵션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본인에게 필요한 옵션을 넣으면은 요게 가장 가성비가 좋게 쏘렌토를 뽑는 건데, 아쉽게도 저의 친구 같은 경우에는 HUD가 꼭 넣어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 마스터 트림, 가장 가성비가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이 마스터 트림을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쏘렌토의 12월의 할인 조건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조기 구매 할인이 있습니다. 110만 원인데 요게 11월 1일부터 20일까지 출고를 하면은 110만 원의 할인을 받고요. 그리고 이제 100만 원 같은 경우에는 12월 23일부터 31일까지 출고하면 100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습니다. 그리고 재고 할인 같은 경우에는 9월 생산이 100만 원이고요. 10월 생산이 50만 원. 그리고 전시차 할인은 11월 1일부터 20일까지 출고를 하면은 40, 그리고 12월 23일부터 31일까지 출고하면 20만원에 또 전시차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카드 세이브 오토 같은 경우에는 30만원 또는 50만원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할인을 받고 선 할인을 받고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를 상환하는 제도이죠. 그렇기 때문에 순수한 할인 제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10년 경과 노후 할인 같은 경우에는 10년이 경과된 노후 경유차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또 30만원 혜택을 드립니다. 그리고 RV 재구매 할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기아 자동차의 SUV를 구매 이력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3대에 10만원, 4대에 30, 5대 50만원 혜택을 드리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혜택 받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구매 경력이 상당히 있어야 되고 또 SUV만 RV만 인정해주기 때문에 요 혜택도 쉽지가 않고, 그리고 캐러 패밀리 10만원 같은 경우 한 달 전에 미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특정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게서만 자동차를 구매했을 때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쉽지 않은 할인 혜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간단하게 12월에 쏘렌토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견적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제 견적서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쏘렌토 더 마스터 디젤 2.2 2륜구동 노블레스 5인승으로 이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사륜구동이 좀 아쉬웠죠. 사륜구동을 넣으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사계절이 존재하고 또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사륜구동을 넣으면 이제 네 바퀴 굴림이기 때문에 뭐 선회력도 좀 더 좋고 직진에서도 좀 더 안정감이 있는데, 요걸 넣으면 가격이 올라가고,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런 주행 안전성보다는 옵션에 조금 더 욕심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사륜구동을 포기하고 옵션을 많이 넣는 쪽으로 견적을 받았고 차를 뽑았죠. 그리고 이제 선택 옵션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 주행 기능이죠. 요거 34만원. 그리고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요게 113만원. 스노우 화이트 펄 색상 비용 8만원. 또 하이테크 98만원. 스마트 내비게이션 UVO 3.0 요게 이제 108만원에 비용이 들어갔고요. 외장 같은 경우에는 스노우 화이트 펄, 또 내장 브라운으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기본 가격이 3,269만원, 선택 옵션 가격이 361만원, 그리고 할인되는 게 110만원인데, 여기에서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던 할인 내역 중에서 조기 구매 할인을 110만원을 지금 넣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게 100만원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20일까지 출고가 안 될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100만원으로 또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래봐야 뭐 10만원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냥 견적서 상으로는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탁송료가 76,000원이 나와서 토탈 가격은 3,527만 원입니다. 그래서 3,500만 원 조금 넘겼습니다. 그래도 3,500만 원대로 맞췄고, 계약금 같은 경우는 10만 원을 지불했고, 인도금도 357만 원인데 요거 카드 일시불로 결제를 때렸고요. 그리고 할부 원금은 좀 큽니다. 3,160만 원이고요. 그래서 할인되는 내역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할인이 원래는 이제 110만 원인데 이 스마트 저금리라고 해서 60개월을 2.9%를 이용하면 50만 원이 차감이 되거든요. 근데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할부 원금이 크기 때문에 50만 원을 할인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50만 원 할인을 포기하고 이렇게 스마트 저금리를 이용하는 게 낫기 때문에 이렇게 스마트 저금리 해서 50만 원 차감을 받아도 그냥 60만 원 할인 받는 걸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50만 원 세이브오토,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를 썼죠. 요거는 이제 미리 할인을 받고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로 상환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저금리, 그러니까 50만 원을 할인을 포기하고 요게 60개월로 썼는데 원래는 2.9%인데 스마트폰 어플로 대출을 실행하면은 0.2%의 금리 인하 효과가 있습니다. 그 혜택이 있기 때문에 2.9%가 아니라 2.7%로 받아서 3,160만 원을 60개월 동안 고정금리로 납부하면은 56만 3천 원을 매달 납부하는 걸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225만 원이 나오는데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공채가 2.0까지는 면제가 됩니다. 근데 2.2는 한 19만 3천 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2.2가 2.0보다는 좀 세금이 당연히 많이 나오는데 또 공채가 또 면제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높다. 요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저는 2.0보다는 2.2를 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왜냐하면 차량의 크기도 있고, 그리고 지금 싼타페가 2.0 엔진 때문에 좀 문제가 많이 나고 있죠. 네, 뭐 진동소음이라든가 오르막길을 갈 때 뭐 갤갤 된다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쏘렌토나 싼타페를 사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2.2 디젤을 제가 좀 추천해 드리고요. 그래서 취득세 기타 잡비가 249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이 617만 원이 나왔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견적을 받았고 계약을 했고 또 계약금 넣었고 모든 절차가 끝났고 한 2주 정도 뒤에 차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자동차세하고 연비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동차세는 연간 57만 1,000원이 나오고요. 2.2. 그리고 연비는 이제 복합연비 기준으로 13.6이 나오는데 도심이 12.5, 고속이 15.3이 나옵니다. 네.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연간 주행거리가 2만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디젤을 선호했고, 그리고 이제 넉넉한 힘을 원했기 때문에 2.2 디젤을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실제 실구매 견적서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정말 많은 고민했습니다. 몇 주간 많은 고민을 했고 또 친구하고도 상의를 했고, 과연 3,500만 원을 주고 어떤 차량을 구매하는 게 가장 좀 가성비도 좋고 현명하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물론 이제 쏘렌토가 문제가 하나 있죠. 에바가루 문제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쏘렌토만한 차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또 친구도 그걸 동의했기 때문에 쏘렌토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네, 세상에 완벽한 선택은 없겠죠. 그래서 하여튼 뭐 장점이 단점보다 크게 보였기 때문에 쏘렌토를 구매를 하게 됐고, 이 차량이 뭐 한 주 아니면 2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재고 차량이 아니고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고, 그 차량이 나오면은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제가 또 영상을 찍을 생각인데요. 네, 하여튼 뭐 시원섭섭하네요. 고민을 많이 했지만은 결론을 내리고 나니까 시원섭섭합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도 자동차를 구매하실 때 고민은 깊게 하지만 또 선택을 하고 나면은 그냥 선택을 하고 나면은 그 뒤로는 그냥 본인의 선택이 옳았다고 그냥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안 그러면 머리가 복잡해지거든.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